저렇게 만든다면 다시 map을 이용해서 바꾸는 걸로 업그레이드 할 거예요. 일단 여러분 교재에도 있는 방식인 for 반복문을 이용해서 우리가 지금 좀 전에 확인했던 24번, 제 화면 기준으로 24번 여기에서 확인했던 게 여기 이렇게 배열 안에 객체로 해서 값이 잘 들어오고 있단 말이죠. 자, 저기 있는 이 값을 가지고 반복문을 쓰래요. 한번 써보겠습니다. For 반복문으로. For 반복문의 구조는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됐었죠. 여기에서 자, for 반복문은 여기 있는 이 배열 안에 있는 걸 가지고 네, 저기에 0번째, 1번째, 2번째 값을 가지고 어디에다가 리스트 태그에다가 값을 하나하나 추가하는 거. 우리가 추가하는 거 지금 뭐로 하라고 했습니까? push로 해보자라고 했잖아요. 그죠? 네. 리스트 태그에다가 값을 우리가 배열에다가 값을 끝에다가 하나하나 추가하는 거, 밀어 넣는 건 얘였었으니까 여기에다가 우리가 생성해야 될 게 뭐라고요? 반복문을 작성할 때는 넣는 걸 먼저 생각하면 조금 더 쉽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얘를 추가하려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여기에서 앞서 콘솔에 찍어봤던 this state의 리스트라는 녀석에는 값이 여기에서 값이 어떻게 나오고 있었냐면 아까 0번째의 id, 0번째 타이틀 이런 식으로 들어와 있었어요. 그러면 여기에 값을 출력하려면 지금 이 리스트에 여기 써볼게요. 객체가 아까 여기에 이렇게 그냥 쓰면 당연히 이게 생 글씨로 나오겠지? javascript의 변수를 출력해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하고요. 여기에 0번째, 1번째, 2번째 그게 바뀔 거니까 그걸 변수명 i로 잡는다라고 하면 여기에서 첫 번째 안에 있는 타이틀의 속성이 나오게 해라. 그리고 여기도 같은 방법을 이용해서 여기다 써도 되고요. 따옴표 안에 쓰면 안 되겠네. 이렇게 하고 여기에다가 id 라고 했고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 i가 0에서 1에서 2 어디에 있는 개수만큼 여기에 있는 개수, 아니, 여기에 있는 개수만큼 반복을 해야 되는 거니까 변수명 i는 0에서 i는 언제까지? 여기 이 배열 안에 개수까지.
length 하고 i를 하나씩 하나씩 올리면서 리스트 태그에다가 값을 밀어 넣어서 얘가 제대로 작동이 됐다라고 한다면 콘솔에 어차피 여기 있는 값을 밑에서 출력을 했죠, 이미. 콘솔 찍어볼 필요도 없이 여기에 출력을 했으니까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잠깐 주석 처리할게, 지울게요, 아예. 전체 코드는 지금 이렇습니다. 일단 for와 push를 이용해서 값을 리스트 태그라는 빈 배열에다 밀어넣고 생성된 코드를 여기에다가 바로 출력해주고 있어요. 브라우저 화면에서 현재 화면을 확인을 해봅시다. 그래서 목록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면 성공. For 반복문을 이용해서 this의 state list에 저장되어 있는 목록에 있는 값들을 확인해서 그것들을 하나하나 리스트 태그에다가 짠짠짠 반복문을 이용해서 추가한 다음에 그걸 한꺼번에 여기에 저장되어 있는 걸 한꺼번에 여기에 출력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화면에 잘 출력되고 있는데 아마도 경고창에 뭐라고 할 것 같아요. 경고창에 보면 each child in a list should have an unique key. Key prop이 있어야 된대요. 키 속성이 있어야 된답니다. 자, 지금 하나하나의 each child는 누굴 얘기하는 거냐면 이 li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li에 key라는 속성이 있어야 된대요. 그거의 값으로 우리가 아까 확인했던 얘의 id, 요 1번, 2번, 3번이라는 id가 나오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볼게요. 키에다가 숫자가 고유의 키가 넘어가도록 해봤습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콘솔 화면창에 메시지 에러나 그런 건 없습니다. 어허. 숫자 1, 2, 3. 여기도 숫자 1, 2, 3. 자, 지금 우리가 뭐를 이용해서 여기 fetch를 이용해서 리스트 json의 목록을 받아와서 그걸 데이터로 목록을 받아오고 그 데이터를 this state 안에 있는 리스트 빈 배열에다가 담아놓고 그 담아있는 빈 배열 안에 이제 한번 다 component가 실행된 다음에 did mount 해서 다 mount가 된 다음에 리스트 목록에 있는 걸 확인해서 반복문을 이용해서 리스트 태그를 생성하고 그걸 여기에 출력해서 화면에 나오고 있어요. 자, 이 방식은 for 반복문으로 했습니다. 제가 근데 지난 시간에 이 for 반복문 말고 뭐를 소개했냐면 map을 소개했어요. 자, 주석 처리하고.
Map을 이용해서 구현해 주세요. 갈수록 미션이 이제 가관이죠. 네. 자, 좀 전에 우리가 반복문을 이용해서 여기 있는 값들 가지고 할 일이라고 했어요. 이제 그거를 map을 이용해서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Map의 기본 문법을 다시 한번 설명하면 map의 얘 역할은 대상이 있으면 그 대상의 값들마다 할 일을 기술해서 그걸 새로운 배열에다가 담는 역할을 합니다. 담는다. 그래서 얘가 뭐하고 뭐하고 섞여 있어요? Each랑, 예. Each랑 그리고 새로운 배열을 만드는 거니까 얘가 마치 array from 해서 새로운 리스트를 만드는 거랑 합쳐져 있어요. 그러니까 반복문을 만들어서 배열을 만든 다음에 그 배열을 가지고 새로운 배열을 만드는 array from 해서 여기에 old 배열이 있으면 그거를 새 배열로 만드는 변수명 new ar 해서 이렇게 만드는 거가 합쳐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굉장히 편합니다. 자, 기본 문법은 어떻게 됐었냐면 대상이 있고 그 대상에 있는 거 하나하나를 뭐로 받을지 여기에서 만약에 그 하나를 아이템으로 받는다라고 하면 그것들마다 할 일 해서 여기에다가 할 일을 적을 수가 있었어요. 이렇게 해서 해도 되고 이렇게 가로하고 해도 되고 저는 가로 안에 바로 넣는 식으로 해서 작성을 해볼까 합니다. 여기에 중괄호를 하겠다라는 건 여기 안엔 또 ex5를 쓰겠다는 얘기고 이게 가로 안에 쓰면 바로 return까지 포함한 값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 안에 아이템 가지고 여기 안에다가 저 반복할 일을 넣어주면 돼요. 그러면 얘가 결국에 앞에 만약에 새로운 변수명이 있으면 new arr이 있으면 반복을 해서 배열을 만들고 그 배열을 어디에다가 여기에 저장한 게 되는 거죠. 자, 그거를 지금 map을 이용해서 아이고, map 대상이 있고 map 뭐였네? Map, map. 네, 이렇게 됐습니까? 자, 그럼 작성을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로 한대요. 요거로 하면서 우리는 바로 이걸 어디에 저장하면 되냐면 얘한테 저장한다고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저기 위에서 이미 let하고 list tag라는 이름을 쓰자라고 했으니까 바로 이렇게 오고요. 그죠? 얘를 저장합니다. 여기에다가 뭘 저장해요? 이렇게 한 결과를 저장하겠다. 자, 대상은 누구냐면 대상은 얘죠. 이 목록. 아까 JSON 파일에 있는 걸 가져와서 result 받아와서 데이터를 받아와서 그걸 리스트에 저장했던 이거 얘를 가져오고 이것들마다 할 일에서 저는 저거 하나하나 이 리스트에 있는 리스트?
리스트에 있는 걸 하나하나를 그냥 아이템이라고 받을게요. 자, 아이템으로 받고 저 아이템을 가지고 여기 있는 목록들 전체를 이렇게 하면 여기 있는 목록들 하나하나 0번째, 1번째, 2번째 걔를 얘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아이템으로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안에 이제 할 일을 적어보면 우리가 만들 건 뭡니까? 아까 for 반복문을 통해서 만들려고 했던 게 얘잖아요. 요거 그대로 li, li, li까지 모두 복사. 에이, 이거 너무 긴데. 어디 갔어? 아, 주석으로 했던 거 지웠네. 네, 그럼 다시 쟤를 복사할게요. 복사해서 가져오되 아까는 for 반복문이니까 우리가 0번째에 얘 라고 해서 이렇게 가져왔지만 이제 그렇게 불러올 필요 없이 아까 0번째, 1번째, 2번째를 매개 변수 뭐로 받아온다라고 했습니까? 아이템. 얘로 받아온다고 했으니까 아이템. 기존에 this state 리스트의 0번째는 다 아이템으로 바꾸면 이렇게 해서 아이템으로 바꾸면 깔끔하죠. 세 줄이잖아. 제가 세 줄이 된다고 했죠? 저장하고 브라우저 한번 보겠습니다. 짠 해서 리스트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목록은 우리가 JSON 파일, 우리가 이제 어디 있는 걸 가져와서 지금 목록을 만든 겁니까? 데이터 안에 list JSON을 가져와서 이 데이터는 아까 어디 있다라고 했어요? 이 HTML이 최종적으로 build 되기 바로 전 public 폴더, 여기 public 폴더에 원래는 교재에서는 그냥 여기 index와 같은 루트에 있었지만 얘들을 모아서 데이터라는 거 안에다 넣어 놓고 경로를 잡아줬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있는 걸 가져와서 목록을 추출을 해서 여기 있는 걸 통째로 객체로 받고 파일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 성공 여부 등까지 다 포함되어 있었지만 예, result JSON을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목록 형태를 받아서 그 다음에 데이터를 받아와서 위에서 state로 지정했던 거에 리스트 빈 배열에다가 배열을 담고 그걸 이용해서 this state의 배열에 있는 걸 가지고 우리가 반복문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 넣었다가 조금 더 쉬운 map을 이용해서 이게 넣어서 지금 화면에 리스트에 잘 출력이 되고 있는 거예요. 기존에는 우리가 그냥 리스트를 생으로 다 만들고 여기에다가 하고 또는 우리가 이렇게 안 하고는 그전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냥 직접 배열을 만들었죠. 근데 이제 배열을 어디서 만든 거예요? Backend에서 생성된 이 list JSON에 있는 걸 활용해서 우리가 목록을 만드는 식으로 업그레이드를 한 거란 말이에요. Backend가 연결할 통로가 생겼습니다. Backend 개발자가 얘만 만들어주면 돼.
그죠? 우리 만들어진 걸 가지고 우리 frontend 개발자는 화면에 클라이언트가 원하는 목록대로 형식대로 출력하는 걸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뭐까지 해야 되냐면 얘를 클릭했을 때 이제 여기에 나오는 거, 이걸 클릭했을 때 여기에 내용이 나오게 하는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에 나올 내용도 우리가 뭐로 만들었냐면 데이터 폴더 안에 1, 2, 3 이렇게 해서 만들어 줬어요. 그러면 좀 전에 우리가 app.js에서 여기에 fetch를 이용해서 component가 다 mount가 된 다음에 그때 메뉴를 출력해서 만들어서 출력해줘 라고 했던 이거를 누구를 클릭할 때? 이 메뉴를 클릭할 때, 이 메뉴를 클릭할 때 다시 다 작동을 해야 돼요. 여기에서는 list json을 불러왔지만 이 html을 클릭하면 누굴 불러오게 해야 되는 겁니까? 1번 json을 불러와서 거기 안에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와서 그 내용 안에서 어디에 있는 걸 id는 뭐, 타이틀은 뭐, DESC는 뭐, 그걸 파악해서 우리가 어디에 그걸 여기에 출력해 줘야 되는 겁니다. 뭘 해야 될지는 대략 순서는 이해하실 것 같고요. 그러면 작성 1을 해보도록 합시다. 메뉴를 클릭했을 때 component의 내용을 변경하려고 해요. 그러면 최종적으로 app.js 좀 다시 한번 가볼게요. 지금 app.js에는 지금 welcome, hello, react and ajax라는 저 부분은 그냥 아까 우리가 태그를 썼죠. 여기에서 그냥 내용을 이렇게 썼단 말이에요. 이제 이 내용은 우리가 클릭할 때마다 각각의 JSON의 파일을 가져와서 변경을 해줘야 돼요. 이 부분이 변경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는 이 부분에다가 글씨를 직접 쓰면 안 되고 이 부분이 변수의 내용을 받아올 수 있게 바꿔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역으로 얘의 이 article 부분을 component로 바꿀게요. 얘도 바꾸고 별도의 기능으로 딱 독립을 시키고 여기 안에 내용과 여기 안에 내용을 변수에서 불러오는 식으로 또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아까 우리가 여기에 직접 리스트를 썼다가 nav라는 component로 업그레이드를 한 것처럼 여기도 article, 이제 article이라는 component가 이게 출력이 되게 하겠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해서 됐습니까? 자, 이거 자를게요. 그러면 잘라요. 자, 우리가 nav라는 클래스형 component를 만들었던 것처럼 article이라는 클래스형 component도 만들게요. 됐습니까? 여기 이렇게 변경을 해 주셨습니까? 위로 올라갈게요. 올라가서 우리가 여기 nav라는 클래스형 component를 만들었던 것처럼 class article extends component 해서 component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되지만 지울 게 많으잖아. 그래서 render return 여기에다가 좀 전에 복사했던 article을 넣어줍니다. 클래스형 component article을 생성했습니다. 그러고 다시 한번 보면 당연히 article이 잘 나오고 있겠죠. 얘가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잠깐만요. 다시 한번 화면 좀 볼게요. 여기 부분이 이제 그냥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그게 아니라 얘가 바뀌어야 된대요. 바뀌는 게 반영이 돼야 된다는 얘기는 얘가 변수를 받아올 수 있게끔 해줘야죠. 거꾸로 작성을 먼저 한번 해볼게요. 얘에서 값을 어떻게 넘겨줄 거냐면 this의 props의 이게 뭐였지? title이 나오게 할 거고 this의 props의 desc 안에 있는 설명이 나오게 이렇게 하겠다는 얘기는 article한테 일을 시키는 게 지금 이 article의 부모 component가 누구죠? App이죠. 그러면 앱에 가서 그리고 밑에는 앱에는 이렇게 article component를 불러오게 되어 있습니다. 앱 component 부분 확인해 주시고 여기 article의 A 대문자입니다. Component는 대문자로 시작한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위에 다시 이렇게 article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그러면 지금 얘가 title과 DESC를 쓸 수 있게 하려면 이 article의 부모 component에서 이 prop을 넘겨줬어야죠. 그죠? 그래야지 얘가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자, 그러면 app.js에 가서, 아니, app, 지금 app.js지. app.js의 app component에 가서, 예, 이 article한테 일을 시킬 때 얘한테다가 속성으로 값을 넘겨줄 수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여기에서 이렇게 얘의 엔터하고 볼게요. 얘한테다가 자, article 너 자식 component가 쓸 수 있는 속성은 말이야. title이라는 속성의 값으로 얘를 쓰고 그 다음에 desc라는 속성의 값으로 이걸 가져가서 너 안에 제목과 설명 부분에 출력해줘 라고서 일을 시켜줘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일을 시킬 수 있으려면 이 값이 바뀌거든요. 언제 바뀌냐면 우리가 이 메뉴를 클릭할 때 바뀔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들어갈 값도 우리가 여기에서 app.js에서 초기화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변수명으로 생성을 해줘야 된다고. 그게 책에서는 그냥 state해서 여기에다가 객체로 값을 만들었지만 우리가 앞서 이렇게 만들었다가 업그레이드를 했죠. 뭐로? Constructor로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Constructor로 바로 쓸게요. 위에 constructor 해서 얘가 state의 값을 초기화해주는 가장 진보된 방법이었으니까 얘를 이용해서 만들읍시다. 내려올게요. 위에서 복사해 오세요. 복사해서 app component 안에서 쓸 constructor를 만들고 있습니다. 아, 그러려고 봤더니 쟤를 쓰자마자 지금 에러가 났어요. 왜냐하면 constructor라는 거는 함수형에선 쓸 수 없어요. 함수에서 우리가 state를 쓰려면 이게 아니라 어떻게 썼어야 돼요? 이렇게 썼죠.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여기에다가 타이틀이 있고 함수에서 우리가 state로 값을 바꾸려면 use state를 이용해서 set title 하고 여기에 use state를 이용해서 use state라는 hook을 이용해서 너의 초기 값은 예를 들어 타이틀이 뭐 blah blah blah야 해서 이렇게 썼어야 되고 이걸 쓰려면 또 뭐 해야 돼요? use state라는 hook을 불러왔어야 돼요. 근데 지금 우리 위에서 불러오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편의상 얘를 함수형에서 저걸 쓰는 방법으로 안 하고 이 녀석을 클래스형으로 바꿀게요. 얘를 함수형이 아니라 얘를 클래스의 app에서 extend component 해서 이 녀석을 클래스형으로 바꾸면 constructor를 쓸 수 있죠. 이렇게 console log 빼고요. 클래스의 app에서 쓰면 이제 이 return을 바로 쓸 수 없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Render 안에 써야 되죠. Render라고 바꿀게요. Render 안에다가 기존의 return이 다 들어오게끔 바꿔주세요. Return이 어디까지냐? 여기까지네요. Return이 이렇게 들어오는 식으로 함수형 component를 클래스형 component로 변경해 주세요. 잠깐 construct 쓰기 전까지 일단 돌릴게요. 자, 기존의 함수형 앱 component를 클래스형 앱 component로 바꿨습니다. 이렇게 바꿔주세요. 일단 constructor 방법으로 state 값을 지정하기 위해서 함수형에서 다시 클래스형으로 변경을 합니다.
중요한 건 render 안에 return 안에 기존의 코드가 있어요. render 안에 return 안에 여기 올인하기 지금 딱 좋아요. 중괄호들 잘 확인하면서 render, return, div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constructor 넣을게요. constructor 넣고 여기에서 지금 우리가 누구한테 지금 app component에서 누구한테 일을 시키려고 해요? article에다가 title과 desc 값은 이거야 라고 해서 저거를 state에다가 지금 지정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state에서 this state의 article이라는 속성의 값을 하나 만들고 그거 안에 값으로 저 article이라는 거 하나 안에 객체로 title은 일단 기본적인 거 클릭하기 전에 나올 문구가 좀 전에 있었지 않습니까? 그거를 일단 넣을게요. 아까 hello hello 하고 react, 여기선 글씨를 생으로 써도 돼요. 여기 저거 entity code로 안 넣어도 됩니다. 그게 코드처럼 나올 때 밑에서는 entity code로 넣어줘도 되지만 여기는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This의 state의 article이라는 속성의 값으로 객체로 거기 안에 들어갈 title desc 값을 정의를 해줬어요. 그러면 우리가 누구한테 얘한테 일을 넘길 때 이제 어떻게 써주면 됩니까? 여기에서 기본적으로 나올 제목은 this의 state의 article의 title 이렇게 하면 되죠. This의 state의 article property 안에 title property, 객체 안에 타고 타고 들어갈 때 우리가 점 찍으면서 값을 가져온다고 했으니까요. 이렇게 해서 넣어줍니다. 됐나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부모 component인 app component에서 자식 component인 article한테다가 자식 component article에 쓸 수 있는 타이틀과 아니, 제목과 설명을 속성 props title과 props desc로 article한테 전달을 해주고 있는 거였고, article에선 이 받은 걸 가지고 위에 올라가 볼까? article에서는 그 받은 걸 가지고 this의 props의 title로 this의 props의 desc로 받죠. 이게 얘가 넘겨준 속성명을 가져오는 건 이렇게 한다라고 했었으니까 그럼 지금 상태에서 메시지가 온전히 이렇게 나오고 있으면 정상.
이러면 우리가 이제 state 안에다가 얘를 넣어놨기 때문에 얘를 클릭할 때 우리가 이 값들을 set state를 이용해서 바꾼 다음에 누구한테 전달해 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만 바꾸면 어차피 이 title과 desc 속성의 값으로 article이 받아서 처리를 하니까 article component에서는 할 일이 없을 거고요. 여기에서 할 일이 이제 있겠습니다.